탐켄치가 열심히 애들 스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있나? 잘 모르겠어요. 뭔가 고수들 사이에서는 의미가 있으니까 저렇게 하겠죠. 저는 허접이라. <laughs> 정글은 늘 먹던 걸로 칼부 스타트에서 골렘 먹고 내려가서 bottom 쪽 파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사 렙 찍고 bottom 뜁니다. 우리 팀 삼 레벨 찍어야 돼요. 그래야 갱홍 되거든요. 짜잔! 제가 왔습니다, 선생님들! 잡을만해. 오케이, 잡았고 다 죽여버려! 난입이 아직 난입 이제 끝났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잡았어요. 플래시 다 빼고 죽이는 거, 그렇지! 아주 베스트 상황! 아이고 모르겠다! 아, 데카이! 자, 젠장! 아, 아쉬워라. 이 정도도 나쁘진 않죠. 스펠 다 빠졌어요. 상대편 all spell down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라고 하자마자 우리 top이 솔킬 따이는 모습. 아니, 점화를 들고 후픽을 박은 리븐인데 어떻게 텔 들고 선pick을 박은 아트록스한테 솔로 킬이 났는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 야스오를 딸 수 있나 이거? 오, 아우! 아씨, airborne 두 번. 그래도 따잖아. 한 잔에. 못 땄으면 기분 나쁠 뻔했는데 따서 괜찮아요. 이건 줘야겠다. 아트 내려오거든요 지금. 이건 못 막아요. top 주도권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막을 방법이 아예 없답니다. 내려가서 밑에 있는 거나 먹죠. 이거 한 따까리 하자 미드 갱. 안녕하세요 야필팬님, 반가워요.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밀면서 지금 뺐어요. 이거 사일러스 이쿨 돌면 잡았죠. 무조건 잡았어요. 상대 도주 못합니다. 해해 그냥 해. 벽에 있을 텐데. 뭐야, 점멸 있네? 하지만 그라가스가 점멸이 없기 때문에 그라가스 죽였죠? 오히려 이득. 제압이죠? top 빨리 갑니다. top아 죽지마 제발! 제발! 아 진짜 왜 그러니 리븐아. 아니 후픽했으면 씨발에 솔킬은 따이면 안 되는 거잖아. 아니 아트록스 상대로 점화 점화 후픽했으면 적어도 솔킬은 따이면 안 되지. 왜 솔킬 이렇게 따이는 거야. 볼 때마다 죽고 있네 저 새끼 저거. 이래서 사람들이 원체 많은 사람들만 보면 막 경기를 일으키는 건가. 나도 지금 경기 일어날라 그러네. 제발 건강하게만 살아다오 리븐아. 죽지만 말고. 내가 해줄게. 나 지금 킬관여 백 퍼센트 헤카림이야. bottom으로 직선 뛰죠. 우리 팀 세나 탐켄치랑 호응 잘 되거든요. 충분해요. 오, yummy! Yummy yummy! 맛있어요. 그래 점화 빠졌고요. 아주 좋습니다. 상대편 기분 나쁠 짓을 제가 다 하고 있어요. 정글러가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은 적팀 입장에서 되게 짜증나거든요. 뭐 할라 그러면 헤카림 먹어, 뭐 할라 그러면 헤카림 먹어, 거기다 용까지 먹고 킬관여 백 퍼센트. 그라가스 내 정글 카정 쳤다. 그라가스 풀 빠졌고 저 친구 내 레드 먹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똑같이 먹어줘야겠죠? 그라가스도 이제 bottom 가고 그라가스 역갱 치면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라?
오, 하지 말걸. 그라가스가 생각보다 단단하네. top 또 솔킬. 아, 게임 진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
와, 나 방금 아트 두 대 치면 죽이는 피였거든요. 근데 아트가 궁 키고 큐큐 하니까 저 체력 천 달았어요. 아, 안 받아서 졌다고? 그래. <laughs> 리븐이 참 웃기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네요.
생중입니다.
정글 차이 때문에 솔킬 따였대요, top에서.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또 게이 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스! 이게 정글 차이죠. 이렇게 잘해주는데 top은 계속 솔킬 따이면서 정글, 이러니까 정글을 안 한다니까요. 봐요, 리븐이 솔킬 따였지만 솔킬 따인 게 정글 차이래잖아요. 왜? 내가 솔킬 따이는 걸 안 봐줬으니까. 이러니까 요즘 롤에 정글이 없다니까. 안 할라 그러고. 정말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리븐 후픽에 원챔에 점화 들고 라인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털리고 있고요. top은 그냥 없는 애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남 탓하는 애들은 없는 애야, 없는 애. bottom gank이나 또 가야겠다. 바루스 지금 스펠 없을 거거든요. 가서 따면 돼요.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건 뭐야. 나 궁, 궁은 필요 없었는데. 올라가겠다. 아니 뭐 잡았으니까 이득이긴 한데. 야, 괴물 왔다, 괴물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트 잡지 마요. 아트 못 잡아요, 어차피. 괴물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쭉 빠집시다. 집에 갈게요. 상대 성 나갔대. 아트 싸운대. 상대 아트 입장에서는 열받죠. top 개패는데 심지어 점화 들고 온 상대 뚫까 팼는데 밑에가 저런 식으로 터지면은. <laughs> 사이라 진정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아직 게임 진 건 아니야. 아직 할 수는 있어. 썰에 안 나왔잖아. 썰에 나왔으면 나도 욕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그라가스 킬 초기였다. 오히려 좋아.
전장의 화신.
어, 사일 센 거 보소. 삼용이라 이거 무조건 하는 게 좋긴 해. 상대 미드 밀건 나발이건 빨리 먹으면 돼요. 용이 세 개째라서. 오케이. 오히려 할만하지 않냐? 나 물렸어. 오, 탐켄치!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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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걸었어. 아트 노래 아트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설마 지겠냐 우리가? 삼 대 일은 안 지지. 오케이, 제압kill! Yummy!
적을 처치했습니다.
Yummy yummy!
더블 킬.
너무 달아요. 누구 야쏘는 어디 갔냐? 저리 가. 갑니다. <laughs> 야, 이거 좋다. top 하나가 비용신이어도 이렇게까지 팀이 나머지가 잘하면 이길 수 있구나. 야쏘 페노킬 진짜 잘했다. 사일도 잘하고 생각보다 세나 탐켄치 듀오가 나쁘지 않네요. 잘하는데? 나 이렇게 잘하는 세나 탐켄치 조합 진짜 처음 만나보는 것 같아. 대부분의 세나 탐켄치는 못하는데 어, 좋네요. 나쁘지 않아요.
어허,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너요 너! 대가리 새끼야 대가리! 아오! 오우 탐켄치! 아 모르겠다. 야, 이 개꿀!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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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 <laughs> 리븐 필요 없어. 나가라 그래 저 새끼 저거! 사 대 오 그냥 압살이야. 와 진짜 생존력 쳐돌았네. <laughs> 어, 탐켄치가 계속 나 먹어줘서 쉴드로 한 턴 버티니까 월시쿨이 돌아가지고 가라랑. 와 버티는 거 장난 아니네요 진짜. 동물조합 최고다. 근데 두꺼비도 동물 맞나요? 양서류 아니야? 양서류도 동물로 쳐야 되나? 나이스! 좋습니다. 쭉 내려갑니다. 아, 그치 곤충. 아 그치 곤충은 아니긴 해. 어 양서류, 양서류 동물인 것 같아요. <laughs> 어허 사일러스야 그게 무슨 말이니? 어허 리븐은 한 게임 한 게임 목숨 걸고 하는 사람이래잖아요. 너 말이 너무 심해. 곤충 중에 동물은 저거 아닌가요? 거미? 그래서 저번에 누가 그랬는데 스파이더맨은 포유류라고? 아, 포유류 맞긴 하지 인간이니까. 아 얘는 저거구나. 어? 호! 야미! 공포에 걸렸으니 너무 멀리 가지 못할 것이야. 아 좋아요. 누가 뚜벅이 원딜러를 하시래요 바루스님? 바루스 엉덩이 간수 딱 하라고. 재수없으면 나한테 이렇게 따이는 거야. 어? 와 사일러스 다이브 데미지 씨. 리븐이 뭐 하길래 저런 반응이 나오냐고요? 저 새끼 지가 솔킬 따인 것도 정글 잘못이랬어요. 오케이 용가리 네 개까지 낭낭합니다. 그대로 쭉 밀고 들어가 볼까요? 니들 이거 들어올 수 있어 야필패? 어허 못 들어오죠. 써렌 치세요. 이거 끝났어. 곤충도 동물. 우리 리븐도 동물이죠. 거지 같은 놈. 아 좋습니다. 이거는 bottom도 잘하고 미드도 잘하고 미드가 많이 잘했지. top만 뒤지게 못했어 top만. 근데 그것 때문에 아까 굉장히 성나갔는데. 오! 어? 리븐 죽여 리븐 죽여. 아 까비. 아 좋아요. 캐리. 야 리븐 넌 게임 접어. 이 게임 정글 차이로 이겼다고요. 딜량 칠천구백삼십육 바로 게임 나가버리는 이 거지 같은 리븐 원챔 중. 넌 리포시야. 정말 굉장한 친구네요. 예. 아무튼 이겼으면 되긴 했죠. 솔직히 이거 초반부에 강 이길 게임이었는데 리븐 때문에 꼬꾸라지다가 미드 잘하고 bottom이 뒤에서 잘 받쳐주면서 이기된 우리 모두의 승리죠. 리븐만 빼고 저 새끼만 빼고. 아무튼 좋습니다. 이겼으면 그만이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